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 엄준입니다. 삼성전자의 갤럭시 Z 폴드 포와 Z 플립 포의 출시가 약 사 개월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작년에 워낙 인기가 많았던 제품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역시 굉장히 기대가 큰데요. 과연 어떤 변화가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갤럭시 Z 폴드 포에서는 힌지에 대한 개선이 이루어질 전망인데요. 해외 팁스터 앤서니는 Z 폴드 포에서는 가운데에 하나의 힌지만 적용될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원래 Z 폴드 쓰리에서는 가운데에 두 개의 힌지가 들어가 있는 구조였는데요. 이번에는 하나의 힌지로 변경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두께도 얇아지고 무게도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카메라에 대한 변화도 있는데요. 이번 Z 폴드 포에서는 기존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에 들어간 일억 팔백만 화소 광각 카메라, 세 배 광학줌을 지원하는 천만 화소의 망원 카메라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쉽게도 초광각 카메라에 대한 내용은 아직 알려진 게 없고요. 전작에서는 천이백만 화소 메인 카메라가 들어갔죠. 그리고 망원도 두 배 광학줌만 지원하는 렌즈가 들어가 있었는데 이번 Z 폴드 포에서는 에스 이십이 울트라와 비슷한 카메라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천만 화소 셀피 카메라에 대한 얘기도 있는데요. 문제는 이 카메라가 커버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카메라인지 내부 화면에 들어가는 카메라인지 이 부분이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기존 Z 폴드 쓰리의 커버 화면에는 이미 천만 화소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요. 내부 화면 같은 경우는 사백만 화소 언더 패널 카메라가 들어가 있죠. 이 언더 패널 카메라는 Z 폴드 쓰리에 처음으로 들어갔었죠. 그런데 아무래도 사백만 화소이고 패널 아래에 있다 보니까 화질이 좋지 않아서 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기존 언더 패널 카메라는 화질이 뭐 에스엔에스용으로 쓰기에도 적합하지 않고 굳이 쓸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화질이 별로 좋지가 않았는데 이 천만 화소 카메라가 만약에 이 언더 패널 카메라에 들어간다면 조금 더 선명한 화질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변화도 예상이 되는데요. 최근 아이스 유니버스는 폴드 포의 내부 화면의 변화를 알 수 있는 이미지를 공개했습니다. 이미지를 보면 폴드 포는 조금 더 정사각형에 가까운 모습을 하고 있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기존 폴드 쓰리 같은 경우는 오 대 사의 비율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 직사각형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폴드 포에서는 가로는 약간 더 넓고 세로는 약간 짧은 모양으로 조금 더 태블릿 형태에 가까운 디자인으로 변경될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이에 더해서 가운데 주름도 조금 더 펴진다고 하는데요. 기존의 많은 사용자들이 계속해서 이 주름을 불만으로 꼽았었는데 개선이 된다고 해도 아예 없어질 것 같지는 않은데 어쨌든 이 부분도 주목해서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작년 폴드 쓰리에서는 S펜이 지원이 됐었는데요. 올 초에 나온 에스 이십이 울트라 같은 경우는 노트처럼 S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 생겼죠. 그래서 이번 폴드 포에도 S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길 거다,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아이스 유니버스는 이번 폴드 포에서는 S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볼 수가 없다고 전했습니다.
S펜 슬롯을 넣지 않는 이유는 삼성이 이번에 폴드포를 더 얇고 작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이라는데요. 더 얇은 두께를 위해 S펜 슬롯을 만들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삼성은 원래 S펜을 내장하는 방향으로 폴드포를 설계했다고 하는데요. 여러가지 검토를 거치면서 계획을 바꿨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S펜을 탑재하면서 제품의 무게를 줄이려면 배터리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S펜 내장을 포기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배터리 같은 경우는 폴드쓰리에는 사천사백 밀리암페어가 들어가 있는데요. 최근 나온 소식을 보면 전작과 비슷한 용량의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다음은 Z 플립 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한 건 뭘까요? 바로 디자인이겠죠? 그동안 삼성의 특허들도 나왔고 몇 가지 얘기가 있었지만 이번 Z 플립 포는 이전 모델과 거의 동일한 디자인을 가지게 될 전망입니다. 이전 Z 플립 쓰리의 디자인이 워낙 좋은 평가를 받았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아 보이고요. 이번 Z 플립 포는 외부적인 변화보다는 내부적인 변화에 중점을 둔 제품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우선 스마트폰 성능의 핵심인 에이피는 Z 플립 포와 Z 폴드 포 모두 스냅드래곤 에잇 일 세대 플러스가 들어갈 전망인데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시리즈에 들어간 스냅드래곤 에잇 일 세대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능은 조금 더 좋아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다만 최근에 논란이 굉장히 컸던 사건이 있죠. 바로 지오에스 사건인데요. 지오에스는 고사양 게임을 할 때 발열을 잡기 위해 성능을 제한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논란 이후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느 정도 일단락은 되었는데요. 이번 폴더블폰 같은 경우도 발열을 잡는 게 중요한 과제일 것 같습니다. 기존 Z 플립 쓰리에는 듀얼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망원 렌즈도 없고 카메라 성능 자체도 플래그십이라고 보기에는 다소 부족하다, 이런 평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한때는 이번에 트리플 카메라가 적용이 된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디자인의 변화가 별로 없다고 알려지면서 카메라의 경우도 듀얼 카메라가 그대로 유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내부 화면에도 큰 변화는 없을 예정인데요. 이번에도 역시 언더 패널 카메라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전히 펀치 홀 카메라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렇게 카메라에는 큰 변화를 기대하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배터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다고 합니다. 조금 더 큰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기존 Z 플립 쓰리에는 삼천삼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Z 플립 쓰리도 이전보다 배터리 사용 시간이 늘어났지만 여전히 사용자들의 불만은 있었습니다. 이번에 Z 플립 포에서는 이보다 백 밀리암페어 늘어난 삼천사백 밀리암페어의 배터리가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백 밀리암페어가 엄청 큰 용량은 아니죠. 그렇지만 물리적인 용량의 증가는 사용시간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새로운 칩셋은 이전보다 전력 효율성이 더 좋기 때문에 유의미한 사용시간의 증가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격인데요. 이번 폴더블폰의 가격이 전작보다 조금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디스플레이 전문가 로스 영은 폴드포와 플립포의 칠월 생산량이 전작의 두 배 이상이라고 언급했는데요. 그에 따르면 삼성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번에 판매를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함께 가격 인하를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전했어요. Z폴드와 Z플립의 경우 벌써 네 번째 제품이고 타 폴더블 폰에 비해 높은 완성도를 가지고 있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 제품들과의 경쟁에 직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올해에는 다양한 폴더블 폰들이 출시를 앞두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구글의 픽셀 노트패드나 오포의 폴더블 폰들이 있습니다. 삼성의 폴더블 폰은 벌써 네 번째 제품이고 완성도가 높다는 이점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 한 해는 기존보다 치열한 경쟁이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치열한 상황 속에서 가격 경쟁력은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작년에 삼성이 폴더블 폰의 가격을 내리면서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얻은 적이 있죠. 이번에 가격이 얼마나 내려갈지 아직 정확하게 알려진 건 없지만 삼성이 폴더블 폰을 주력 제품으로 판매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가격을 내릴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오늘 이렇게 삼성의 새로운 폴더블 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떤 소식을 보면 좀 실망스러운 점도 있고 또 어떤 소식을 보면 기대가 좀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제품인 만큼 새로운 소식이 나오면 또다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엄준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